What? 정면에서 쐈는데? 아으. 아, 핵 쏘고 싶다.
아.
오늘 육 점 칠인데 우리 독일은 만서임. 먹었나? 오, 먹었네. 케이드. 여기 핑.
어.
What? 야, 뭐가 내가 보였어? 어이가 없네.
아! 나도 작약이 있었으면은.
그니까 영국 왜 하냐고.
아! 안 되겠다.
아, 아, what the fucking that chatrap! 차트랩이 병신같이 나네.
그 앞에 점쇼 하나 있어요. 이 앞에.
점쇼한테 도망치는 중, 안 그래도. 아파요. 점쇼는 너무 무서워요. 저는 점쇼를 이길 수 없어요.
내가 먹을 때 애들이 다 죽인다. 그 멀리서 두 대 지나가, 한 대 지나간다.
점쇼 아닌데? 점쇼 아닌데 시방 내가 저기가 튕긴 거야?
이 안에 점쇼 있을걸 그러면.
어, 아씨.
아니! 개억까.
엘캣은 붕붕붕. 넌 뭐, 뭐해? 어, 나는 뭐해? 하지만 잭슨으로는 따라잡을 수 없을걸. 아이.
항공기 한 대.
헤헤헤.
어허.
멍 때리고 가면 안 되지, 그니까. 그죠잉? 멍 때리고 다니면 이렇게 죽는 겁니다.
그 B 안에 하나.
슈신이냐? 슈신 컷. 매주 이 회 정도 일하고 달에 팔십 넘게 준다고? 많이 주네.
매주 이 회. 아.
와, 엔진, 라디에이터, 연료 탱크. And boom. 아, 씨, 내꺼. 이걸 봐? 이!
어!
그게 어이가 없는 거. 아이. 뭔 옆구리야. 우리가 A를 먹고 있는데 저기 경전차가 있는 이유는?
에헤이.
Somebody know that? 내 승무원 두 마리 실종? 이번 장비 팔려고 하는데 저는 쓸 거냐고요? 저는 뭐 웬만해서 장비 팔기 귀찮아서 그냥 쓰는 편입니다. 대부분.
알려면 육십만 모아야 됨. 개노가다.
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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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맞은지 아는 사람 방금? What? 왜 안 맞는 게 아니야? 왜 튕긴지 아는 사람? <laughs>
포탑 패링 미쳤다.
야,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방금 이거는? 우리 럭키 도탄 불독, 도탄이 아니라 그냥 내 파편이 사라졌는데 그냥? 비관통은 아니었는데 차라리 죽고 다른 애 나오는 게 내가 생존성이 더 좋을 듯.
나한테 죽으라 해 그러면.
이게 안 뚫리네. 깨비. 뒤통수 후리러 가는 중. B에 있는 애.
이게 B가 너무 커.
B 잡았어. 먹는 중. 내 캐스 맞아 뒤지지만 않으면은
저거 뭐야, 경고차.
B 중립이다 이거.
뭐 또 들어왔어?
어, 내 앞에. 잡았다 우리 팀. Good. 어, 뭐야? 어? 뒤통수 맞았는데? 아, 여기 있어. 아, 이거 죽었다.
응.
아, 우리 A라인이 없구나. D를 잡을걸. 다 갔네 그냥. 해탈이 A만 한번 막아주면 되긴 하는데 A에 폭 떨궜으려나? 그걸 잘 모르겠네. 못 막았네 A. 아, 게다가 오 톤도 아니었어. 레전드.
와우. 헤헤이. 아, 언데시 너무 많다.
우리 팀 다 어대감.
C로 하나 가는 중. 고르도이 C로 가고 A, B 하나 여기 있네.
죽었네. 이런.
오케이, 세 편.
아이씨.